삼성의 새로운 A 시리즈 제품들인 갤럭시 A32와 A12 그리고 A42를 만나보고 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본 제품들의 첫인상과 느낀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갤럭시 A32입니다. 먼저 후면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. 후면은 아무 패턴 없이 깔끔하며 좌측 상단에 카메라가 달려있는데 인덕션 디자인이 아닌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카메라 디자인과 색상이 잘 어울려서 보자마자 와, 진짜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솔직히 너무 예쁘더라고요. 다음으로 전면 디스플레이를 보겠습니다. 전면은 생각보다 놀라웠습니다. 보편기기 디스플레이인데 엄청 깨끗하고 선명한 화면을 보여줬습니다. 또 Infinity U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고 상단과 좌우 베젤은 균일하고 두께가 얇지만 하단 베젤은 조금 두꺼웠습니다. 또 제가 잡자마자 느낀 점이 스마트폰의 두께가 조금 두껍다입니다. 아무래도 엣지 디스플레이나 후면에 굴곡이 없다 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갤럭시 A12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후면입니다. 후면은 생각보다 깔끔했지만 후면의 약 3분의 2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패턴이 없었으면 더 깔끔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패턴이 다른 기종과는 다르게 입체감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. 또 카메라는 인덕션 그 자체라고 봐도 무방한 네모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A32와 마찬가지로 A12도 체감 두께가 다른 스마트폰에 비해 조금 두껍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전면은 화면이 안 켜져서 자세히 못 보여드리지만 일단 Infinity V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었고 하단 베젤은 조금 있는 편입니다. 마지막으로 살펴볼 기기는 갤럭시 A42입니다. 후면 디자인부터 먼저 살펴보면 독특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카메라 디자인은 갤럭시 A12와 거의 비슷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후면 디자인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독특한 패턴인데요. 이 패턴을 가까이서 보면 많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패턴을 가까이서 오래 보니까 조금 어지럽더라고요. 그래서 이 A42의 후면 디자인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전면 디스플레이입니다. 전면 디스플레이는 갤럭시 A32와 비슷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하지만 이 A42는 A32보다 조금 더 길쭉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또 베젤의 상단과 좌우 베젤은 균일하지만 하단 베젤은 조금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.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갤럭시 A32, A12, A42에 대한 저의 느낀 점을 말씀드렸는데요. 제가 오늘 본 기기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기기는 갤럭시 A32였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기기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